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역시도 경매 문제가 좀 있어서 긴급하게 지금 할인 매각하는데요. 하지만 정상 계약을 합니다. 정상적으로 매매하고 정상적으로 잔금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해결했기 때문에 정상 거래를 합니다. 자, 지금 이 매물이요. 원래는 십일억짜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긴급한 사정으로 팔억 오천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팔억 오천까지 떨어졌는데 현재 월세가 보증금 이억 삼천에 월세가 사백십이만 원, 수익률이, 자, 보증금이 이억 삼천 있으니까 팔억 오천에 매수할 경우에 본인 자금 육억 이천입니다. 육억 이천 주고 사는 거예요. 보증금 안고 사는 거니까. 그리고 월세를 육억 이천 샀는데, 육억 이천 주고 샀는데 월세가 사백십이만 원이 나오니까 수익률이 팔 퍼센트죠. 어, 수익률 팔 퍼센트짜리입니다. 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는 공실이 안 나오는 참 보기 드문 위치에 있습니다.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린 이유는 공실, 공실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제가 설명해 드립니다. 자, 중요하죠. 공실이 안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자, 보시면요. 자, 이게 사 층 건물인데, 자, 땅값만 구억짜리예요. 땅값만 구억짜리인데 팔억 오천 파는데, 에, 경매가 이하 수익률이 팔 퍼센트입니다. 에, 급한 사정으로 시세 이하 급처분. 위치가 중요하죠. 자, 여기가 강북구 수유동 덕성여대가 있습니다. 덕성여대 캠퍼스 안에 있는 것처럼 이 건물이 있어요. 덕성여대 담벼락 옆에 있어요. 덕성여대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아예 공실이 없어요. 단 한 번도 공실이 없어요. 그냥 학생들끼리 나가면 서로 호실을 주고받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관리도 편하고, 더구나 이게 또 신축 건물입니다.
자, 완전 신축은 아니더라도 이천십칠 년식이에요. 팔 년밖에 안 됐어요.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우리가 보통 십오 년, 십오 년식까지, 십오 년 된 것까지는 신축이라고 불러요. 십 년까지는 완전히 신축이고요. 예, 건물도 팔 년밖에 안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새 겁니다. 공실이 아예 없습니다. 유치가, 유치가 캠퍼스 안에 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항상 만땅, 예, 주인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항상 만땅. 주소가 서울시 강북구 수유동 덕성여대 컴퓨터 캠퍼스 바로 옆입니다. 자, 지하, 덕성여대 캠퍼스 가려면 지하철 타고 가야죠. 지하철 사일구역이라고 있어요. 지하철 사일구역이 어떤 역이냐면요. 우리 지하철 일 호선 신설동역에서 이쪽으로 오는 우이경전철, 신설동 우이경전철이라는 지하철이 있습니다. 그 사일구역 도보 한 사 분 정도, 제가 오 분은 좀 길게 잡은 거고 한 사 분 정도 걸립니다. 바로 지하철 입구나 마찬가지예요. 자, 땅값이 여기 삼천만 원 이상 가는 곳이에요. 땅값만 구억 원. 예, 반지하, 반지하 일 층에 방 세 개 있고 지상 삼 층, 총 사 층 건물입니다. 자, 반지하 일 층에 방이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일 층에 반지하도 뭐 일 층이나 마찬가지예요. 계단 다섯 개로 내려가요. 일 층에 세 개, 그 다음 이, 삼 층은 네 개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월세가 보증금 이억에 이억 삼천에 사백십이만 원. 이게 중요하죠. 자, 원래 평균 월세가요, 최하 삼십오만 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열네 개를 받으면 사백구십만 원 정상인데, 자, 열네 개를 받으면은 삼십오만 원에서 열네 개 사백구십만 원 정상인데, 현재 보증금 이억 삼천 중에는 전세가 두 개인가 있습니다. 전세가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있어요. 그래서 월세가 사백십만 원. 자, 전세가 두세 개 있어도 월세가 사백십만 원 대단한 거죠. 저, 이 중에 전세가 두 개, 세 개가 있어요. 자, 이게 월세표가 있죠. 월세표는 제가 내일 드릴 거예요. 월세표는 임대 보증금 내역서는 내일 현장에서 제가 배부합니다. 내일 오시면 됩니다. 총금액 팔억 오천. 원래는 십일억짜리예요. 십일억에 나왔던 매물이에요. 땅값만 해도 삼십 평 곱하기 평당 삼천만 원 하니까 구억 원입니다. 땅값 이하, 건물은 공짜입니다. 건물이 이천십칠 년식 새 거예요. 새 거. 신축 건물입니다. 아직 손볼 거 하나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비 한 방울도 안 새요. 자, 보증금 이억 삼천이므로 지금 매매가가 팔억 오천이니까 팔억 오천에서 이억 삼천을 빼야죠. 보증금 빼고 주인한테는 육억 이천만 주면 됩니다. 육억 이천 주고 사면은 월세가 사백십이만 원. 더구나 공실이 없는 유치. 예, 정말 기가 막힌 거죠. 서울시 강북구 수유동 덕성여대 캠퍼스, 그냥 캠퍼스 안처럼 보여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립니다. 자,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제가 우선 유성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유성으로. 자, 여기가 덕성여대입니다. 덕성여대. 여기가 덕성여대입니다. 덕성여대. 자, 저희 건물은 이 건물입니다. 덕성여대 옆이기 때문에 건물 이름이 덕성 트위터빌입니다. 덕성여대 옆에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저희 건물이 여기입니다. 저희 건물 여기고, 자, 여기 나오면 덕성여대 건너가는 이쪽에 하천이 하나 있어요. 덕성여대가 하천이 둘러싸여 있는데 이게 우이천이에요. 우이천. 예, 우이천인데 덕수교, 덕수교 이렇게 건너가면 바로 그냥, 자, 덕성여대 종합운동장, 테니스장, 유아교육관, 덕성여대 본관, 안쪽에 뭐 효문고등학교, 효문중학교, 어, 덕성여대 하나누리관, 아, 다 들어가 있죠. 덕성여대 약학관, 약사들 나오는 것이는 약, 약학대학, 그 다음에 자연관, 예, 자연과학대인가 보죠. 예술, 어, 예술대학인가 보죠. 여기 예술대학 있네. 어마어마하게 커요, 덕성여대. 바로 덕성여대 가려면 사일구역, 여기가 사일구역입니다. 사일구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건너가면 됩니다. 저희 건물은 사일구역에서 걸어서 한 사 분 정도, 직선거리 한 삼백 미터 역입니다. 여기. 저희 건물 여기입니다. 바로 저희는 학생들이 바로 다리를 건너서 덕수교를 건너서 이렇게 건너가서 이쪽에 쪽문이 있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든가 아니면 이쪽으로 걸어가서 정문으로 들어가든가. 오른쪽에 쪽문이 있습니다. 쪽문으로 들어가든가 이쪽으로 들어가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쪽으로 가든지 쪽문으로 가든지. 그냥 학교 캠퍼스 담벼락 옆에 있어요. 덕성여대 캠퍼스 안에 있는 것처럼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먼저 월세 임대가 수요가 제일 강하고, 어차피 여기도 꽉 차고요. 여기도 어차피 꽉 차고, 항상 여기는 만실이고, 이제 부족하니까 건너편까지, 이 건너편까지 이렇게 월세가 수요가 많습니다. 제가 이쪽에도 건물 팔아봤는데 여기까지도 심지어 덕성여대생들이 옵니다. 건물, 이쪽에 건물이요. 원룸 건물이 한 열 개, 열다섯 개 있는데 이걸로 충당을 못해요. 원룸 건물 하나예요. 보통 원룸이 많아야 열다섯 개입니다. 열 개 해봤자 백오십 개밖에 안 돼요, 원룸이. 그래서 뭐 여기 학생 수에 비해서 너무나 적기 때문에 학생들 이쪽으로도 많이 또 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쪽이 일 순위로, 일 순위로 찹니다. 마치 그냥 대학교 안에 있는 느낌이 들 정도로 가깝습니다. 저희 건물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이렇게 가서 다리를 건너가면은 바로 담벼락입니다. 제가 볼까요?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하철 덕성여대 역입니다. 덕성여대역 이 번 출구죠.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해서 바로 덕성여대를 들어갑니다. 저 건너편이 덕성여대 정문이 있어요. 잠깐만 좀 볼까요? 아이고, 막 헷갈리네. 아무튼 거기까지 하고요. 자, 여기서 자, 여기입니다. 덕성여대 담벼락 여기에요. 덕성여대 담벼락입니다. 이게 덕성여대 담벼락입니다. 여기가 이제 종합운동장이고, 이쪽이 본관, 이쪽, 오른쪽이 쪽문이 이쪽으로 있어요. 쪽문이 이쪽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덕성여대 담벼락입니다. 저희 건물은 우이천이죠. 우이천 앞쪽으로 원룸 건물 두세 개가 있습니다. 예, 저희 건물은 바로 이 건물 옆입니다. 한번 저희 건물 가보겠습니다. 저희 건물로. 저희 건물 가봅니다. 이렇게 가가지고 이쪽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희 건물 여기입니다. 저희 건물 여기에요. 저희 건물 여기입니다. 덕성 트위터빌 여기입니다. 이 건물입니다. 깨끗합니다. 벽도 화강암 대리석으로 딱 붙여놨어요. 이천이십칠 년 새 겁니다. 새 거. 자, 반지하 일 층, 일 층, 이 층, 삼 층. 삼 층에 네 개, 이 층에 네 개, 일 층에 두 개, 반지층에 아니, 일 층에 세 개, 반지층에 세 개, 열네 개입니다. 삼십오만 원, 삼십구만 원 이렇게 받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받으면 사백구십만 원에서 오백이십만 원 나오는데 지금 현재는 보증금이 이억 삼천이어서 전세가 세 개인가 있어요. 그래서 에, 지금 사백십이만 원 나옵니다. 야, 이 건물입니다. 새 겁니다. 옆모습 보십시오. 옆모습입니다. 일단 새 겁니다. 차 비껴나갑니다. 차 비껴나갑니다. 자, 여기 이쪽 도로에서 바로 여기서 우회전하면 바로 담벼락이죠. 바로 담벼락입니다. 덕성여대 담벼락. 자, 이 건물에서 다시 덕성여대 담벼락을 가보겠습니다. 가서, 가서 저기서, 아이고, 지나가 버렸네. 여기 덕성 담벼락이잖아요. 바로 옆입니다. 바로 여기에요. 그래서 마치 캠퍼스 대학교 안에 같은 느낌을 받을 정도로 가까이 있기 때문에, 더구나 이 중에서 제일 신축이에요. 신축이 중에 또 공실이 안 나옵니다. 총 팔억 오천, 보증금 이억 삼천에 월세 사백십이만 원, 수익률이 팔 퍼센트입니다. 팔억 오천에서 보증금 이억 삼천을 빼고 주인 주면은 육억 이천만 주인 주면 되죠. 자, 육억 이천에 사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월세가 사백십이만 원 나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팔 퍼센트입니다. 자, 지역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역도. 이게 지역도예요. 저희 땅 여기예요. 저희 땅이 여기고 정사각형이죠. 저희 땅 정사각형이고 여기가 덕수교 다리, 이쪽이 대학교 캠퍼스입니다. 이쪽이 대학교 캠퍼스. 저희, 저희 땅 여기, 그 다음에 여기가 지하철역입니다. 여기가 지하철역. 자, 대충 아셨죠? 여기가 지하철역, 저희 건물, 그 다음에 덕성여대 캠퍼스. 중요한 건 지금까지 공실이 아예 없었고, 더구나 연식이 신축이나 다름없는 이천십칠 년식이기 때문에 손볼 것 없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를. 자, 영상으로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깨끗하죠, 내부가. 깨끗합니다. 자, 내부 보여드립니다.
자, 일 층 보시면 일 층에 주차장 있고, 주차장은 뭐 걱정 안 해도 돼요. 이쪽에 단독 구간 안에 주차할 때는 많아요. 자, 여기입니다. 일 층 반지층에 한번 내려가 볼게요. 반지층으로. 깨끗합니다. 건물이 깨끗해요. 이 건물입니다. 전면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덕성 트위터빌. 자, 우편함 있죠? 네, 우편함 있고. 자, 보세요. 돌이 완전 화강암이에요. 화강암 대리석으로 다 붙여놨습니다. 벽을 보세요. 벽을. 깨끗합니다. 이런 게 영구적으로 오래 가죠. 때 안 타고. 돌이죠, 돌. 돌을 붙여놨어요. 깨끗합니다. 계단 보세요. 깨끗합니다. 신축이에요. 요즘 이렇게 지으려면요, 뭐 한 칠억 들어요, 이제는. 이제는 건물 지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건물 지으려면요, 너무 비싸요, 이제는. 깨끗합니다. 네, 벽을 보세요. 계단도 보세요. 돌로 되어 있죠. 다 돌로 되어 있고. 아직도 뭐 십 년, 십오 년은 꽉 없이 신축으로 유지가 되는 거죠. 계단 다섯 개 내려가요. 반지층입니다. 반지층에 일 호, 이 호, 삼 호. 하나, 둘, 셋. 세 개씩 있어요. 세 개 있어요. 반지층입니다. 일 호, 이 호, 삼 호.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일 층, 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다섯 개 내려왔어요. 올라가서 일 층으로 지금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일 층에 지금 여기 공실이 없어서 제가 촬영할 때 학생이 한 분이 우연찮게 만났어요. 제가. 그래서 학생이 진짜 이렇게 해서 좀 동의를 해줘가지고 내부 찍습니다. 지금 내부 찍어요. 자, 왼쪽이 일 호, 가운데가 이 호, 삼 호입니다. 에, 학생이 동의해줬습니다. 문까지 열어줬잖아요. 지금 문 열어줬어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앞에 문에 거울 달려있고, 어, 덕성여대학교 학생이에요. 에, 혼자 자취하시더라고요. 에, 여기 이제 냉장고, 냉장고 있고, 다 옵션 다 그대로 다 주는 거죠. 거치대 있고, 거치대. 그 다음에 여기 친구하고 둘이서 <laughs> 사는가 봐요. 둘이서 더블 침대가 있어요. 더블 침대. 학생들이 돈 좀 아끼려고 둘이 사는 사람도 많아요. 예, 더블로 있습니다. 더블로. 여학생인데, 예, 그래서 방 전체를 이렇게, 예, 침대처럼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더블 침대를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좌측에 세탁기, 인덕션, 싱크대 다 있습니다. 에어컨도 있습니다. 자, 이거 다 저희가 해, 해, 해준 거죠. 예, 이 정도면 뭐 혼자 살기도 충분하고, 또 여학생이니까 둘이도 이렇게 거주합니다. 여학생이니까. 냉장고, 세탁기, 예, 새 겁니다. 어, 보시면 다 새 거잖아요. 딱 그냥 우리가 봐도 새 거잖아요. 이게 요 건축물이 칠 년이면 완전히 새 건 거예요. 완전 새 겁니다. 인덕션 있고. 근데 학생들 거의 밥을 안 해 먹어. <laughs> 밥을 안 해 먹어요. 깨끗합니다. 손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화장실 가볼까요? 화장실 가보겠습니다. 자, 화장실 뭐 양변기, 세면대 다 있습니다. 샤워기도 있고 다 있습니다. 이야, 깨끗합니다. 뭐 손볼 게 하나도 없어요. 신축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부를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에 세 개. 자, 이 층이 네 개, 삼 층이 네 개인 이유가요. 이 층, 삼 층이 조금 더 넓게 올라갔어요. 아니, 일 층이 이제 그 이쪽에 좀, 저, 빈 공간이 있고, 예, 이, 삼 층이 조금 넓게 올라가서 이, 삼 층은 네 개입니다. 자, 이, 삼 층 올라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반지층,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지상 이 층. 지상 이 층은 이제 네 개입니다. 그러니까 네 개를 넣을 수 있는 이유, 이유가 이쪽에 오른쪽에 두 개, 삼 호, 사 호.
이쪽이 조금 더 튀어나왔어요. 건물이. 이제 이 층, 삼 층이 조금 더 튀어나왔습니다. 그래서 네 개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 네 개를 넣습니다. 면적은 다 비슷합니다. 자, 깨끗합니다. 계단 보세요. 완전 새 겁니다. 뭐 신축이라고 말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죠. 자, 올라갑니다. 자, 삼 층도 똑같이 삼 호, 사 호, 일 호, 이 호에서 네 칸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이게 지금 만실에서 협조가 제가 이것도요, 진짜 힘들게 그 아까 그 호실은 진짜 힘들게 그 세입자하고 접촉해서 이게 정말 학생이 많이 도와준 거예요. 예, 힘들게 거기를 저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학생들은 특히 안 보여주더라고요. 옥상입니다. 옥상 뭐 이천십칠 년식 그대로 비가 안 샜기 때문에 단 한 번도 여기다가 방수 페인트를 바른 적이 없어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뭐 비가 새야 방수 페인트를 바르지. 비가 안 새요. 예, 그래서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깨끗합니다. 옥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열네 개에 보증금 이억 삼천에 전세가 세 개인가 있어요. 월세 사백십만 원 나옵니다. 만약에 전세가 다 월세면 오백만 원까지 나온답니다. 옥상 모습입니다. 옥상 모습. 옥상. 옛날에 여기에요. 저기 뭐 주인이 그거 뭐 했대요. 저 화원처럼 꾸면 다 걷어버렸대요. 화분도 갖다 놓고 그랬대요. 옛날에는. 다 걷었답니다. 주인이 여기 안 사니까. 누가 여기 잠자나? 아, 아이고, 누가 잠자기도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어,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원래 십일억에 나왔던 건데요. 지금 경매 문제가 좀 있어서 사업하시니까 팔억 오천까지 긴급 할인. 땅이 삼십 평, 여기 땅값이 평당 삼천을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삼, 땅값만 구억 원입니다. 땅값도 못 미치게 팔억 오천에 팝니다. 그래서 건물은 뭐 이거 요즘 지으려면 육, 칠억이에요. 이거, 이거 요즘 이렇게 못 지어요. 건물 지을 수가 없어요. 비싸서. 그래서 건물은 공짜, 어, 땅값도 안 되게 나온, 그야말로 더 중요한 건 뭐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실이 안 나와요. 공실이. 네, 공실이 안 나옵니다.
지금도 공실이 없어요. 지금도. 지금도 저거 가운데 방 촬영 협조가 너무나 힘들었어요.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촬영을 제가 했습니다. 바로 앞에 에, 지금 차 비껴 나가는 도로죠. 차 비껴 나가는, 에, 차 비껴 나가는 도로입니다. 깨끗합니다. 여기 오른쪽으로 하면 이제 덕성여대 담벼락이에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하면은 이 건물입니다. 외벽도 깨끗하고 내부도 깨끗하고 이 진짜 건물값만도 육억, 칠억 부를 정도예요. 자, 충분히 보셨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내일 여기 앞에 있을 거예요. 오전 열 시 반이나 이렇게 시간 내가지고 있을 테니까 오셔서 저희 만나시고 한두 개 더 어떻게 세입자들하고 협의를 해서 보여달라고 좀 사정해 보겠습니다. 본 다음에 정말 이게 방 보기가 힘들어요. 방 못 볼 뻔했습니다. 어떻게 겨우 협조를 얻어가지고 방을 봤습니다. 내일 오셔가지고 확인하신 다음에, 자, 총 금액이 팔억 오천인데 월세가 이억 삼천에 사백십이만 원. 그래서 육억 이천만 주면은 살 수가 있고, 육억 이천을 주고 샀는데 사백십이만 원. 만약에 이게 보증금을 다 돌려주면요, 이억 삼천 중에서 뭐 한 이억 정도가 전세인데 돌려주면은 월세는 오백만 원 돈 나옵니다. 예, 근데 뭐 돌려줄 필요 있나요? 여기 전세에도 일부 다 오래 살아요. 오래 살아요. 그냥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죠. 뭐. 예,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가 덕성여대. 여기가 저희 건물 바로 이렇게 건너갑니다. 사일구역. 이쪽 가지고 원룸 수요가 부족해서 여기까지도 원룸이 다 꽉 찹니다. 제가 다 알아요, 여기. 여기 제가 방송했어요, 옛날에. 여기 그냥 팔렸어요. 구억 오천에 팔렸어요. 똑같은, 똑같은 크기가 여기서 구억 오천에 팔렸습니다. 그분은 구억 오천 싸게 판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팔억 오천에 나왔습니다. 팔억 오천. 제가 방송 오시면 나와 있어요. 여기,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야, 이렇게 싸게 나옵니다. 오른쪽으로 여기가 우이역이고, 왼쪽으로 오른쪽 좀 가면 수유역이 사 호선 수유역이 바로 옆에 있죠. 여기가 쌍문역, 여기가 사 호선 수유역이네요. 여기가 사 호선 수유역. 수유역 왼쪽으로 가다 보면은, 아이고, 어, 사일구역 덕성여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 뭐 다 아셨죠? 어, 사 층 건물, 건물은 공짜, 경매가 이하, 수익 팔 퍼센트, 급반사적으로 시세 이하 급처분합니다. 중요한 건 보증금 이억 삼천억 사백십이만 원, 수익률 팔 퍼센트. 자, 총금액 원래 십일억에 나왔던 매물인데 아마 이게 경기가 좋았으면 뭐 십억 오천까지는 팔렸을 거예요. 워낙 경기가 지금 안 좋으니까 에, 지금 이게 팔억 오천까지 나온 매물이고요. 지금 뭐 이런 게 하도 많아서, 근데 이렇게 알짜배기는 드물어요. 알짜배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에, 저희가 은행 부실채권 경매직전 매물을 주로 하는 회사인데 에, 저희도 많이 고르는데 오늘 이거 진짜 알짜배기입니다. 공실이 안 생긴다는 게 제일 중요해요. 공실이. 이천십칠 년식으로 신축 건물입니다. 손볼 것이 없는 깨끗한 상태예요. 어, 보증금 이억 삼천, 월세 사백십만 원. 자, 팔억 오천에서 이억 삼천 공제하고 육억 이천에 삽니다. 자, 그러면 충분히 다 말씀드렸고요. 내일 저희가 에, 그 건물 일 층에서, 일 층에서 이 건물 여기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만나시고 그야말로 그냥 대학교 캠퍼스 안에 느낌이 드는 건물이니까 에, 월세 수익을 에, 그냥 공실 없이 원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좋은 물건 같아요. 에, 많이 깎았습니다. 최근까지도 구억을 받아달라고 했어요. 최근까지도. 에, 오늘 팔억 오천까지 할인했으니까요. 한번 오셔서 보시고 에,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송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자, 주소는요, 문자 주십시오. 바로 찍어드리고, 내일 아침에 만나는 시간은, 바로 여기서 만나는 시간은 현장에서 만납니다. 여기서 만납니다. 어, 열 시 반이나 이렇게 시간도 찍어드릴게요. 지금 찍어드릴게요. 그때 오시면 됩니다. 주소, 시간 다 찍어드립니다. 그때 오시면 됩니다. 예, 내일 만나 뵙고, 어, 다시 한번 내부도 어떻게 협조를 얻어서 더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뭐 좋은 분한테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문자 주십시오. 어, 저희는 급매물, 경매전 매물, 은행 부실채권 주로 하는 회사입니다. 네, 특수회사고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문자 주십시오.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